오늘 할 게임은 Escape the Ancient Temple Obby라고 바로 어, 고대 사원 탈출하기 뭐 그런 오비인가 봐요. 사원? 신전? 뭐 이런 걸 탈출하는 것 같은데 딱 봐도 뭔가 피라미드 있고 뭔가 신전, 사원 느낌 나지 않나요? 저 <laughs> 저기 보상이 보이는데? 저기 그냥 제가 걸어가면 아, 섬이구나. <laughs> 나중에 절로 가나봐요. 딱 보였네, 저기가. 갑시다. 유후! 제가 뭐 대충 유적을 발굴하는 그런 그런 컨셉인가요? 옷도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탐험가 옷으로. 오, 뭐야. 들어오자마자 뭐가 있어. 원래 이런 데는 다 들어오자마자 뭐가 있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일단 넘어가면 되겠죠? 소리를, 음악을 끄고 다른 노래를 듣죠. 너무 웅장한데? 그냥 틀을까요? 오, 진짜 뭔가 영화에서 나올 법한 노래야. 오. 오, 어. 오. 문이 드르륵 열렸어. 오. 돌 떨어지고 막 그러는데요? 노래 다른 거 듣죠? 휴! <laughs> 뭔가 스팸 같다, 스팸. 스팸에 뭐 올려놓은 것 같아. 여기 지나가면 되겠죠? 풀이 자라네, 풀이. 피라미드 안에. 휴, 아! 뭐가 잘못된 거지? 요! 저걸 바, 닿으면 안 되나 봐요? 그러네, 그러네. 요! 도착. 음흠. 요, 요. 뚜. 아, 옆으로 가는 게 이게 제일 <laughs> 머리가 커가지고 이게 힘들어요. 어. 돌 떨어지고. 지금 아, 저기 앞에 거가 떨어진 다음에 바로 기다렸다가 하고 요! 됐어, 됐어. 저기, 저기 오, 오기 전에 <laughs> 잠깐만.
저 끝까지 가야 되나 봐요. 어, 뭔가 그거 생각난다. 그 테일즈 런너. 다, 아! 뭐, 뭐였죠? 그게? 넷이서 한마음이었나? 다 같이 한마음이었나? 그런 거 있지 않았어요? 이런 거? 하긴 그것도 있다. 그 도마뱀. 도마뱀 굴러올 때도 옆에서 이렇게 피해야 되는데. 아! 오! 요 통과! 열려라 참깨! 오. 응? 눈을 이용해서 길을 찾으라네요? 여기잖아. 아, 그냥 투명하게 해놨다 뭐 이런 뜻인가 봐요. 요! 열려라 참깨! 오. 뭔가 나에게 퀴즈를 낼 것 같아. 뭔가 나에게 퀴즈를 낼 것 같아. 오. 밑에 용암인가요, 용암? 어? 사람이, 사람들이 여기서 다 막혔나봐. 잠수 타는 건가? 먼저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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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말고 가볼까요? 한번 통과하면은? 어, 멈추지 말고 가보자! 어? 안 되네. <laughs> 역시 사람은 여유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번은 쭉 가고 한 번은 멈추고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요! 됐어. 오, 오, 보물이다, 보물, 보물. 도, 아. <laughs> 오, 이거 뱀인가봐요? <laughs> 뱀 되게 귀엽네. 돈을, 돈을 벌려고, 저 여기 돈 벌려고 왔나봐요. 그런 느낌? <laughs> 아까 내가 <laughs> 아, 유적에서 보물을 이렇게 딱 얻을 수 있었는데 함정이었네. 오, 저기도 있네요. 금은보화. 맞아, 금은보화. 어, 금은보화라는 말 생각이 안 났어. 동화책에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동화책 너무 안 봐, 안 본 지 오래돼서 그런지. 금은보화를 찾아서, 오! 이 게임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요! 아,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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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래, 왜 이래! 요! 요! 여기 이렇게 헤맬 공간이 아닌데? <laughs> 왜 이렇게 헤매고 있는 거지? 요! 제발! 오, 됐다. 금은 보화를 얻어서 부자가 될 겁니다. 아! 저기 점프가 안 되는데요? 뭐지? 헛, 쪼, 헛, 되네. <laughs> 음. 요! 오! 저기 건너편 보셨어요? 뭐가 있었는데? 아, 인내심을 <laughs> 길러야겠다, 진짜로. <laughs> 너무 안 기다리잖아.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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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통과. 독국물? 독인가요, 이거? 요, 요. 저 이상한 걸 못 봤네? 쟤 뭐죠? 제 얼굴을 못 봤네? 보고 갈까요? 오, 희한하게 생겼어. 뭐야, 미라가 살아 움직이는 건가? 피라미드 왔더니? 그런, 그런 이야기인가? 요, 뭔 가시, 가시가 있어. 오, 탈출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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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징검다리, 징검다리. 줄 밟아지나? 안 되네요. 아, 안 돼. 오, 오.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저기? 저, 뭐네? 요, 요, 아, 아, 설마, 세이브 포인트, 아, 저 뒤에 있구나. 게임 화면이 불편해서 잠깐 위치를 바꿨어요.
게임하기 불편하더라고요. 방금 전에 아이고, 모니터가 왼쪽에 있어가지고. 오! 오! 요! 탈출인가? 탈출인가? 보물 들고 탈출해야 되는데. 오! 오! 탈출이구만. 유후! 양탄자. 그렇지. 양탄자지. 위너. 약간 끝이 허무한데? <laughs> 그렇게 예수는 부자가 되었다고 한다. 유후!